지금 자금이 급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부터 먼저 눌러보세요. 현재 신청 가능한 정식 등록 업체의 상담 채널이 바로 연결돼 있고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지금도 이 구조를 통해 입금까지 완료하고 있습니다. 설명은 나중에 들어도 괜찮습니다. 실행이 먼저인 분들이라면 지금 고정 댓글을 눌러 상담부터 시작해보세요. 지금 상황이 정말 급하신가요? 카드값 결제일은 내일인데 통장에는 잔고가 없고 월세도 밀려있고 병원비나 생활비 같은 지출은 쌓여가고 있는데 대출은 이미 거절당하셨을 겁니다. 요즘처럼 금융권의 심사가 까다로운 시기에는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 대학생, 자영업자처럼 고정된 소득이 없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은 어디서도 돈을 빌리기가 어렵습니다. 카드 현금 서비스는 한도가 부족하거나 이자가 너무 높고 제도권 금융에서는 조건이 안 맞는다고 거절만 반복됩니다. 그렇게 방법을 찾지 못하고 포기하고 계신 분들께 오늘 소개할 이 방식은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복잡한 금융상품이 아닙니다. 누구나 사용하는 휴대폰의 통신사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카드도 필요 없고 대출도 아닙니다. 신용조회도 없고 서류 제출도 없습니다. 단 하나 필요한 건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사용 가능한 소액결제 한도입니다. 통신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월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소액결제 한도를 제공합니다. 이 한도를 통해 정식 등록된 업체가 안내하는 방식대로 온라인 상품을 결제하고 그 결제 정보를 전달하면 바로 현금이 입금됩니다. 상품은 대부분 컬처랜드, 해피머니, 틴캐시와 같은 상품권 형태이며 핀번호만 있으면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부 모바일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상담부터 결제, 입금까지 평균 소요시간은 오 분입니다. 실제로 빠른 분들은 삼 분 만에 입금이 완료되기도 하고 전 과정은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카카오톡이나 문자만으로도 충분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방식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으며 추후 카드 발급이나 대출 심사에 불이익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 금융상품에서 거절당했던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최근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서는 수수료 영 퍼센트, 무조건 승인, 누구나 가능 같은 광고 문구로 사람들을 유혹한 뒤 결제만 유도하고 입금은 하지 않거나 터무니없는 수수료를 요구하는 불법 업체들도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 업체는 지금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연결돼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 결제 현금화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는지, 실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당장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보다 실행이 먼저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 채널이 바로 연결되고 지금 사용 가능한 소액 결제 한도를 기준으로 상담부터 입금까지 오 분 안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신용조회나 복잡한 서류 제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상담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전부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며 결제만 완료되면 바로 입금이 시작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 구조로 입금까지 완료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눌러 직접 확인해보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는 총 다섯 단계로 진행됩니다. 전 과정은 모바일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빠르게 입금까지 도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는 소액 결제 한도 확인입니다. 본인의 통신사 앱에 접속해 남아있는 소액 결제 한도를 확인합니다. 에스케이티는 티월드, 케이티는 마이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는 유플러스 고객센터 앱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대부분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의 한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담 연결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면 정식 등록된 업체의 상담 채널로 연결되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상담이 시작됩니다. 이때 본인의 남은 한도, 입금받고자 하는 금액, 수수료, 예상 입금 시간 등을 자세히 안내받습니다. 세 번째는 상품 결제입니다. 상담원이 안내하는 전용 링크를 통해 온라인 상품권을 직접 결제하게 됩니다. 결제 가능한 상품은 주로 컬처랜드, 해피머니, 틴캐시 등이고 결제 후 핀번호가 발급됩니다. 이 번호를 상담 채팅창에 전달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핀번호 전달 및 입금입니다. 업체가 핀번호를 확인하고 문제가 없다면 본인 명의 계좌로 바로 입금이 진행됩니다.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삼 분에서 오 분이고 늦어도 십 분 이내에는 모두 완료됩니다. 다섯 번째는 정산입니다. 결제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 고지서에 소액 결제 항목으로 포함되어 청구되며 별도의 상환이나 이자 없이 통신요금과 함께 납부하게 됩니다. 이 절차는 매우 간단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사용 가능하며 가족 명의나 타인 명의, 법인폰은 절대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둘째, 상담원이 안내한 상품 외에 임의로 상품을 변경하거나 금액을 조정하면 입금이 거절되거나 지연될 수 있습니다. 셋째, 수수료 영 퍼센트, 무조건 승인. 누구나 가능 같은 광고 문구는 허위 광고일 가능성이 높으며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나 미입금 사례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넷째, 주민등록번호, 공인인증서, 계좌 비밀번호 등 민감한 정보를 요구하는 업체는 즉시 중단하셔야 하며 정식 업체는 절대로 그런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다섯 단계와 네 가지 주의사항만 지키면 누구든 안전하고 빠르게 입금까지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조와 절차, 주의사항까지 모두 확인하셨다면 이제 실행만 남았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정식 등록된 업체의 상담 채널이 바로 연결되고 본인의 남은 소액결제 한도로 얼마까지 입금이 가능한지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담은 카카오톡 또는 문자로 간편하게 이루어지고 앱 설치나 별도의 가입 없이 바로 진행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이 구조로 입금까지 받고 있고 여러분도 오늘 안에 바로 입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클릭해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 결제 현금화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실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대출이 어렵고 카드 현금 서비스도 막혀있는 상황에서 소액 결제 현금화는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현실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용조회 없이 오 분 안에 입금까지 가능한 이 구조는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고 특히 무직자, 주부, 대학생, 프리랜서 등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외면받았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반복적으로 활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오늘 영상이 지금의 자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실행할 시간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지금 바로 클릭해주세요. 지금 신청 가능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 채널이 연결되어 있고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만 확인되면 상담부터 입금까지 전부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 머니멘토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현실적이고 검증된 자금 해결 방법만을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오늘 안에 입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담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